스터디!
빠밤.
어, 어, 아,
뭐 하시는 건가요?
얼굴 근육 푸는 중이에요.
오늘 완전 삥꾸삥꾸 하시네요.
네. 잘 어울리죠?
네. <laughs> 부끄러움이 많은 예능신입니다.
네. 부만 예신. 어! 아니다.
오늘 저희는 감정 연기를, 감정을 쏟아내는 커리큘럼을 정해봐서 지금 약간 아침부터 좀 아까 아침에 관련 자료들 보다가 또 눈물이 살짝 쏟아져가지고 오늘 좀 다운 텐션인데 이해해주세요. 하지만 우리의 예능신은 다운 텐션이 전혀 아니죠.
없는 남자가 그게 아무 사이도 아니다. 그거 떼려고.
아, 나 이거 너무
근데 그래야지 뒤에.
그래?
아, 아니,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럴까?
아니, 안 해도 돼, 오빠 맘대로 해.
기다리라고 좀.
누구한테 한 거야? 전화해 한 거야?
어.
야, 그래 물어보자. 누구한테 물어볼까?
야, 그의 여름 보니까 그 유해진이 나오는데 그 완전 강민이랑 유해진 강민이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지금 이 머리 길이거든?
사람으로 나오나?
아니, PD로 나와, PD로.
아, 진짜? 예진이는 참 애가 사랑스럽다.
올해까지만 하려고.
진짜 빨리 보이네. 왜 그러지?
아니, 오빠 옷이 그 톤이 안 맞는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아니야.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요?
네.
아, 유형준이라고 하고요. 오늘 처음 왔는데 벌써 브이로그라니.
네.
아, 아이 성향으로서.
아, 저도 I입니다.
아, 네, 굉장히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일이요?
네, 일. 이거 일이다. 우리 또 하는 일이 또 너무 I면 안 되기 때문에.
아, 됐어.
네.
평소 조은경 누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은경 누나요?
네.
이제 겉과 속이 좀 다른 사람이다.
아, 약간 되게 사람이 이중적이다.
저한테는 이중적이다.
아, 진짜요?
네. 라고 느낍니다. 네. 여기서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누나가.
저 솔직히 아직 잘 모르겠어요. 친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네.
어쨌든 오늘 은경이 누나 소개로 와주셔가지고 반갑습니다.
네. 아, 네네.
좋은 연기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요?
네.
저 오늘은 <laughs> 준비를 안 해가지고.
<laughs> 네, 저희 또 오늘 힘든 연기인데 감정 연기인데 은경이 누나 대본 보니까 좀 난해하던데 보셨어요?
아. 그냥 대사만 쳐주면 된다고만 들었습니다.
어, 그 누나 사기를 치셨네?
네.
너무 이쁘지?
아니, 은경이 누나 대본을 제가 봤는데 뭔 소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전달 보내줬죠 오늘.
여기 있습니다.
네, 네.
A를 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한번 읽어보시죠.
네, 네. 이거 봐요?
어떻게 버텼냐? 4살 때부터 진짜. 대단하다, 김진석.
참 좀 진작에 이렇게 용기를 냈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그때 주원이가 좀 어렸어가지고. 근데 물론 뭐 지금도 어리긴 하지.
오빠 이런 사람이라서 내가 좋아하나 봐. 막 별로 잘생기지도 않아.
야, 말은 똑바로 해. 어디 가서 빠지는 얼굴은 아니야. 아, 야, 그래, 이제 네 그 쇼킹하고 슬픈 비밀 한번 들어보자. 뭐야 도대체? 응?
나 췌장암이래. 사기. 살 확률이 0.8%래.
자야.
야, 내가 이긴댔잖아. 그러니까 오빠, 이혼하지 마.
마실래?
쉬워.
야, 예린아, 다시 얘기해보자. 그러니까 너는 나랑 톡하면서 그놈이랑도 톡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동시에 새벽 1시에 막 양쪽 창 왔다 갔다 하면서, 그지?
어, 넌 안 그래? 어? 동시에 양쪽 창 왔다 갔다 안 해?
난 안 그래.
사람들 다 그래.
야, 적어도 나는 안 그래. 어? 야, 새벽 1시에 애인이랑 톡하면서 딴 놈이랑은 안 그래. 어? 딴 놈이랑 톡하다가 애인한테 뭐라 그랬지? 뭐 나도 보고 싶어요 선배님 썼다가 나 볼까봐 훅 지우고 나 그딴 짓은 안 해. 어? 애인이랑 톡하다가, 야, 애인이랑 톡하다가 딴 놈한테 뭐 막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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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크 그런 거 보내지는 않는다고. 아직도 모르겠어?
아니 뭐 내가 뭐 만나서 끼를 부렸어, 뭘 했어.
얘기해봐.
원래 문자는 훨씬 상냥해야 돼. 어? 안 보이니까. 내가 웃으면서 하는 말인지 정색하면서 하는 말인지 모르니까 그래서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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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키읔 키읔 붙이고 그렇게 하는 거야. 넌 안
아니 그래서 씨, 막 보고 싶다고 그런 말도 막 하고 그러는 거야? 막? 어?
보고 싶단 말.
상냥해 보여야 돼서?
보고 싶단 말이 뭐? 어? 나는 BTS도 보고 싶고 우리 할머니도 보고 싶고 삼촌도 보고 싶고 그래. 너는 보고 싶은 사람 없어? 너는 뭐 보고 싶은 말도 안 하고 살아? 아니잖아.
예린아, 보고 싶다는 말은, 야, 그 말은 사랑한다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그건 너한테나 그런 말이고. 어? 왜 그래요 나한테? 그런 말 하지 마요. 나 진짜 죽어라 참고 있는데 왜 그래요? 나 내 편 들어주지 마요. 칭찬도 하지 말고. 나 그냥 나.
나 이런 말들 다 너무 처음이어서 그런 말 들으면 마음이 막 울렁울렁 울렁울렁 거려요. 그러니까 이 악물고 살고 있는 사람한테 그런 말 하지 마요. 응? 어차피 그래봤자 다 그냥 어차피.
차라리 제게 직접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를요.
잘못. 난 내 일을 하고 넌 네 일을 하는 것뿐이지. 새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고.
항상 곁에 있어줘서요. 어린 시절 저는 참 많은 곳을 떠돌아다녔지만 새는 항상 거기 있었어요. 가까운 곳에 항상. 계절이 변하면 멀리 떠나는 새들도 기다리면 돌아와줬어요. 새가 없는 계절은 없었어요. 새가 없는 곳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자유로운 존재가 항상 곁에 있어줬다는 게 그게 좋았어요. 당신한테 무의미한 일일 테지만요. 또 이런 사냥을 하실 건가요?
자, 오늘도 감정 연기 준비하느라 수고한 스스로에게 칭찬.
칭찬.
형준 씨도 칭찬. 형준이 잘했다 해주세요. 형준이 잘했다.
아, 잘했다.
네, 은경이나 칭찬. 은경이나 잘했다. 잘했다.
올리지 마라.
네. 예비 잘했다. 예린이 잘했다. 예은이도 잘했다. 꽃 받았다. 강민이 잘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스터디하고 툭 쳐주시면 돼요.
네.
스터디 하면서 이거 슬레이트 쳐주시면 돼요.
스터디.
예.